제가 상담하면서 어, 이렇게까지 배우자한테 얘기할 수 있나 했던 몇 가지 그 배우자가 얘기했다는 발언들 생각해보면, 최근에 제가 상담을 진행한 여성분께서 정말 눈물까지 흘리시면서 남편이 심하게 본인 외모를 비하한다, 내가 번 돈을 다 써도 좋으니 제발 살을 빼라, 뭐, 뭐 이런 식으로 하루가 멀다 하고 외모를 비하하는 그런 발언을 하신다고 하면서, 그럴 경우에는 여성분들이 정말 자존감이 많이 낮아진 상태에서 오시고 자동적으로 우시기도 합니다. 또 제가 생각해 볼 수 있는 이혼을 부추기는 말, 남성분에 대한 능력 비하 발언일 것 같아요. 다른 남편은 얼마를 번다고 하던데, 옆집 누구는 어떤 선물을 받았다고 하던데, 딴 가족은 매일 해외여행을 다닌다고 하던데, 요즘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사실 굉장히 호화로운 생활을 하는 것처럼 포장하는 분들도 많이 계시잖아요. 그런 걸 다 남편의 능력 부족, 무능력 탓으로 돌리면서 남성분의 능력을 비하하고 여성분의 외모를 비하하는 발언, 이혼을 부추기는 발언인 것 같습니다.